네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5년 1월 7일 화요일이고요. 화요일 밤 9시 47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코스피200 일봉 또 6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고요. 네, 옵션 차트 한번 보고 그다음에 종합해서 한번 같이 비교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주 짧게 끝날 것 같지요? 예, 오늘은 그냥 선만 몇 개 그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제 한번 그었었죠? 이런 라인. 어제는 이 라인을 수평 이동시켰었나? 어제는 요 라인을 수평 이동시켰었고, 예. 요 라인이 지난번에 그었던 라인이고, 요 라인이 이제 어제 다시 그은 라인이죠. 저점이 여기가 뚫렸기 때문에 조금 잘 안 보이시려나? 네. 요게 이제 지난번에 그었던 라인, 요거는 새로 그은 라인, 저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두 개의 수평선을 그어서 추세 터널을 한번 만들어 봤더니 오늘 가더니 거기 닿더라. 요 아래 거죠? 예. 위에 거 거도 큰 차이는 없었겠다. 이런 겁니다. 이런 거 이제 참고만 하시고요. 예. 추세 터널을 그릴 때 보통 이렇게 긋는다. 앞에. 예. 근데 이게 여기만 딱 와서 모든 경우에 다 이렇게 맞으면 모르겠는데 틀리는 경우도 많지요. 삐져나갔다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위쪽은 그냥 참고용, 아래쪽은 추세선이 이게 맞다면 다음번에는 이 라인을 뚫으면 안 된다. 닿자마자 바로 반등 시작해야 된다. 이런 거고, 네. 선이 너무 많아서 복잡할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계속 그려왔던 선입니다. 있던 선에 새로 추가되는 거, 그리고 지금 이 라인이 긋는 라인들이 자기 역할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런 거죠. 그래서 이렇게도 그어봤다. 요 정도입니다. 네, 요 정도고, 시장은 왔으니까 저항대 왔으니까 빠지는 거죠. 예. 뉴스 보면 삼성전자 얘기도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차트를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죠. 예, 세상의 모든 뉴스들의 그 결정판은 결국 차트에서 나타난다. 어떤 형태로든. 그리고 정보력이 가장 떨어지는 개인들이, 예, 세상의 모든 뉴스를 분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<laughs> 차트에서 힘이 보이나 안 보이나 그것만 보면 된다. 저항이 어디쯤 있을까? 여기를 돌파하면 여기 또 저항이 있네. 뭐 이런 거. 내려왔는데 요 라인까지 왔으니까 반등을 할까? 아니면 다시 여기까지 빠질까? 이 라인이 참, 네, 극복이 아니고 참 미련을 참 많이 두는 선이죠, 이 선. 네. 뭐 거기까지 갈지, 여기서 또 다시 잘 만들어서 또 반등해서 한 단계 더 갈지, 그거는 네, 모르는 거다. 하지만 네, 양쪽으로 다 의미가 있는 자리다. 맞죠? 이 자리까지 빠졌으니까. 네. 이렇게 다시 노릴 수도 있지만 다시 이리로 회귀할 수도 있다. 네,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코스피의 위치는 이제 이런 정도 와 있고, 네, 일봉도 뭐 그렇죠. 이 라인 위로 올라가려다가 이제 밀린 거죠. 일봉 쪽에서 보기에는 올라타서 전체적으로, 예, 그동안 잘 버텨왔던 그런 라인이었다가 한번 뚫리고 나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복귀를 하려고 그러는데 쉽지 않습니다. 네, 그런 정도. 네, 그런 정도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올라가면 다음 단계 가겠죠. 네, 빠지면 다시 이 자리. 네, 뭐 지지선, 저항선, 뭐 추세선 이런 건데, 사실 이런 선들을 긋는 이유는 뭐 간단하죠. 다른 사람들도 이런 툴들을 쓰기 때문에, 예, 다른 친구들도 이런 걸 매매에 이용을 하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앞에 무슨 뭐 저항대가 있다, 뭐 여기라고 할까요? 그럼 마구 마구 오르던 주가들도 앞에 저항대가 있네. 그럼 여기를 돌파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, 난 여기까지야, 여기까지만 충분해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.
그 힘과 힘과 힘이 부딪혀서 난 여기서 팔고 나가겠다는 힘이 더 크면 빠지는 거고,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, 이제 여기서부터 지구 반대편에서 좋은 소식이 나오는 것 같아 하고 정보를 수집하든지 뭘 하든지 이런 데서 이렇게 횡보를 좀 하든지 하다가 빵 뚫고 가면 올리려는 힘이 승리를 하는 거죠. 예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지, 저항, 추세, 쌍바닥, 뭐 이런 패턴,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차트가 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. 남들도 그 포인트를 보고 있다. 남들도 그 포인트를 매매에 활용하고 있다. 뭐 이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게 어떤 날은 여기서 딱 맞아가지고 여기부터 빠지기 시작하는데, 어떤 날은 거기를 뚫고 가서 사람 헷갈리게 만드는 <laughs> 그런 게 있는 것 뿐이죠. 예. 어쨌든 계속 이용은 하고 있다 이겁니다. 올라와도 어제 같은 경우, 어제가 아니죠. 그저께 같은 경우도 올리려면 마구 올리고 싶겠죠. 예. 체포하러 갔는데 마구 올리고 싶을 겁니다. 여기까지도 막. 그런데 딱 이런 데까지만 가면 꼭 이런 데서 저항받고, 그냥 올려만 주구장창 올려만 줬으면 100배 터지고 막 이럴 텐데, 위클리 옵션 같은 데서. <laughs> 근데 그렇게는 안 되죠. 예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차트에서 나타나는 어떤 선들이, 그런 선들은 우리만 보고 있는 게 아니다. 다른 친구들도 보고 있다. 그것을 매매에 활용하기 위해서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코스피200 차트는 뭐 요 정도 보고요. 옵션 차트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이렇게 조금 이런 말씀 드렸죠. 막판에 가만히 있자. 이게 이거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거 기분 나쁜데. 근데 풋옵션에서 뭐 좋은 모습 만드는 것 같지는 않고, 얘가 뭐 올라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얘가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나와서 좀 기분은 안 좋다.
예. 그래서 어제는 뭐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, 요거는 10분봉입니다. 요거는 10분. 네, 3분, 어제 말씀드렸죠. 3분봉으로, 요 칸은 이제 3분봉들 보는 칸인데, 3분봉으로 보다 보니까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가지고, 그래서 10분봉으로 임시적으로 바꿨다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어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까 저 1분봉에서 마지막에 헤드앤숄더가 완성되는 모습 같은 게 보였기 때문에, 빠지면 풋이 뭔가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뭐 풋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은데, 콜이 또 기분 좋은 모습으로 끝난 건 아니라서 뭐 내려오면 여기쯤 내려오면 좀 반등 기대하고, 예, 받으면 되겠다, 뭐 그런 생각. 그냥 올라가면 놔두면 되는 거죠. 그때 오늘 아침에 이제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는데 그게 마지막이었죠. 그리고 이렇게 다시 빠졌습니다. 어제 종가만큼 다시 종가 위치로 다시 빠졌습니다. 네. 여기까지는 못 내려왔지만, 네, 어쨌든 뭐 이런 정도까지 다시 빠졌다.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요. 우리 지난번에도 이렇게 얘가 올라갈 때 얘보다는 콜로 예를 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죠. 예, 지난번에 이 부분에서 좀 어리서리하지만 어쨌든 역헤드앤숄더가 나왔고, 네, 나왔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, 이 녀석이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았죠. 또 급등을 하거나 뭐 이러진 않았습니다. 다시 빠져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갔죠. 마찬가지로 이제 가다가 이제 헤드앤숄더가 어제 요렇게 나왔었죠. 여기쯤에서 이제 발견이 된 겁니다. 눈에 띈 겁니다. 그랬더니 오늘, 네, 어떻게 됐느냐? 예, 뭐 해외 시장 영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더 높은 곳에서 시작을 했죠. 그리고 이렇게 됐습니다. 아, 여기까지, 예, 이렇게 됐습니다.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차트를. 예.
네, 이렇게 되는 거죠. 역헤드앤숄더에서 앞에서 봤던 거는 네, 한 여기까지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거였는데 얘는 떨어지는 폭이 더 컸으니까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예, 거의 요 정도에서 끝난 셈이 됐습니다. 뒤집은 겁니다. 예, 역헤드앤숄더를 보기 위해서. 예, 원래는 헤드앤숄더죠. 이렇게 헤드앤숄더. 근데 잘 만든 건 아니죠. 예, 헤드앤숄더도 잘 만들어야 잘 떨어진다. <laughs> 네, 잘 만든 건 아닌데 얼추 비슷한 정도로만 만들어 놨다. 그렇죠. 예. 당장 떨어지진 않지만 다음날 오르더라도 쫓아가기에는 예, 쫓아가지 말라는 신호가 아닌가. 네. 반면에 예, 역헤드앤숄더가 생기면 다음날 아침에 좀 빠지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. 뭐 이런 거. 그런 거 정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 네. 네. 그래서 뭐 내일은 네. 뭐 얘도 다시 올라가려면 뭔가를 좀 만들어야지 올라가겠죠. 오늘 뭐 후반부 모습이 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올라가려는 어떤 만들어 놓는 그런 모습은 아니죠. 마찬가지로 풋도 마찬가지입니다. 풋도 뭐가 좋은 모습이 눈에 띄지는 않죠. 뭐 여기 뭐 이렇게 저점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 놔서 꾸역꾸역 올라가면 풋이 여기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는데, 그래서 이런 라인들을 좀 그어 놓긴 했는데 그렇게 뭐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풋도 뭐 그래도 예, 어디쯤 갈까 한 그림 선은 하나씩 그어 놓는 게 좋겠죠. 네, 저항선 여기 여기 뭐 이런 정도, 3분봉에서는 이런 정도. 저 위까지 갈 힘은 없겠죠. <laughs> 예, 아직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가더라도 짧은 구간 정도밖에 노려볼 수는 없겠다. 뭐 물론 얘들은 좀 싼 녀석들은 조금 네, 먼 데까지 한 5배 정도 되는 거리에 제1차 저항이 있기 때문에 만일 목표를 잡는다면 여기 정도 잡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. 비싼 녀석들은 그렇게까지는 못 간다. 그리고 내일하고 모레 이틀, 내일 수요일, 모레 목요일. 목요일이 이제 1월물 옵션 만기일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시장이 만일에 내일 급변동을 하게 되면 변동폭도 좀 크다 그러면 수익을 주겠지만, 오늘 이렇게 꾸물꾸물 내려오고 얘도 뭐 제대로 안 만들어 놓고 해서 내일 시장 자체가 뭐 요 동네에서 뭐 횡보를 한다, 요 동네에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잘 모르겠고 좁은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된다 그러면은 손실날 가능성이 크겠죠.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하면, 그렇다는 얘기는 내일은 결국 장중 관찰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물론 뭐 종가 베팅, 시가 베팅 이런 거 헤지 비율 맞춰서 조금씩 던져놓고 그 다음에 장중에 시장을 관찰을 하는 거죠. 어쨌든 뭐 시장이 좁은 폭에서 왔다 갔다 해서 양쪽 다 프리미엄이 깎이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전제하에, 그렇게 돼서 뭐 잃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의 금액만 일단은 집어넣어 놓고 양쪽으로, 그리고 나서 시장에 어떤 패턴이 좋은 모습이 나타나는지 좀 살펴보면 될 것 같다. 좋은 모습이 나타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집어넣는 거는 이제 그때 집어넣고, 안 나타난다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죠. 뭐 모레도 있으니까 모레 하면 되겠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시장은 뭐 오늘 하루 기회를 놓쳤다 그래서 뭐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요. 뭐 여기서 이런 데서는 뭐 이런 생각도 들겠죠. 야, 여기서 지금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들고 있었으면 이게 몇 배냐. 저점이 0.23인데 조금 높은 곳에서 산다고 쳐도 0.26, 뭐 0.3에서 산다고 쳐도 20배인데, 20배가 넘는데, 아유, 이런 데서 빠질 때 팔지 말고 갖고 있었으면 20배까지 갖고 가는 거 아닌가. 이런 아쉬움이 막 남기도 하죠. 3일만 보유할 걸. <laughs> 그런데요, 3일만 보유를 할 수도 있겠죠. 네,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여기서 한 10개 사놓고 길게 보고 여기까지 올라갈 때 여기쯤에서 여기쯤에서 하나 팔고, 아니 하나가 아니고 여기서 여기쯤에서 한 3분의 1 팔고 또 올라가서 3분, 나머지 3분의 1 또 또 3분의 1 팔고 여기쯤에서 나머지 다 팔고 그랬으면 참 좋겠죠. 네, 근데 장중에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여기만 와도 여기서 벌써 왔다 갔다 할 때 벌써 다 팔고 싶죠. 많이 올라왔으니까. 3배 이상 왔으니까 막 팔고 싶습니다. 여기만 와도. 여기만 와도. 네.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때 어이구 괜히 팔았네 후회하겠지만, 아우 좀 더 놔둘 걸 하고 후회를 하겠지만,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질 때는 아 아까 잘 팔았어 이런 생각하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나서 고민하죠. 내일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. 어휴 그래도 이게 상승엔 뭐 쌍바닥 아 요런 거 뚫으면 좀 멀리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. 10분 봉에서 이렇게 나오면. 지난번에 우리 한번 뭐 봤죠? 그때 홍콩 지수, 항생지수 예전에 한번 볼 때 그랬던 것 같은데, 15분봉 차트에서 예, 아주 예쁜 차트가 한번 나왔었죠. 네. 그리고 나서 뚫었는데 뚫자마자 쫙 갔었던, 네, 그게 있었습니다. 쌍바닥의 위력이죠. 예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폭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서 불안하죠. 아, 이거 쌍바닥 맞는 거야 뭐야. 네. 근데 우리는 이때 10분봉을 안 보고 3분봉을 <laughs> 보고 있었기 때문에 <laughs> 놓칠 수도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나와서 결론은 뚫으니까 저기까지 가더라. 네. 그런데 1분봉만 보고 3분봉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걸 놓칠 수도 있는 겁니다. 네. 그럼 다음날 이렇게 보면 되죠. 어제 예, 이렇게 몰려 있다가 여기 돌파했다, 뚫었다. 그럼 따라가 보면 되겠다. 예. 그렇게 해서 가면서 뭐 팔 수도 있겠지만 요 동네에서 홀딱 다 팔아볼 수도 있는 겁니다. 이거 아까워할 필요 없고, 아, 그냥 갖고 있을 걸 하고 후회할 필요도 없는 거죠. 이날 매매는 이날 참 잘한 겁니다. 여기까지만 버티고 있었어도. 왜냐? 나중엔 결국에는 나중에 결국에는 이 가격보다도 더 낮은 가격에서 끝났기 때문에 잘한 거죠. 더 낮았구나, 여기구나. 네, 잘한 겁니다. 이렇게 봐도. 네. 내일은 또 내일의 매매를 하면 되는 거고요. 아예 갖고 있다가 저기까지 끝까지 다 기다렸다가 <laughs> 팔면 다행이지만 여기서 막 이러고 있을 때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더 갈 것 같으니까 여기 올 때 요런 데서 추가 매수하죠. 저같이 이렇게 선을 그어 놓으면 요런 데서 추가 매수를 합니다. 올라갈 걸 기대하고. 근데 이렇게 되죠. <laughs> 네. 그렇습니다. 네. 그날 그날 매매 잘해서, 수익을 계속 쌓아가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요. 기회가 있을 때마다 회수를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래도 좀 남기고 싶은데 그럼 남기시면 되죠. 조금만. 하나만 남겼어도 6배 효과는 이 자리에서 보다 6배 효과는 나올 수가 있겠죠. 어쨌든 그건 그거고, 그건 그거고, 이런 기대보다는 매일매일의 수익을 이렇게 큰 폭으로 내지 않더라도 비교적 작지만 이런 데서 수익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하다, 이런 말씀 드리느라고 얘기가 길었습니다. 아직은 콜도 지금 좀 더 잘 만들어야 되고요. 풋은 살짝 어리서리하게 만들긴 했는데 좀 약하다. 얘도 본격적으로 가기는 좀 힘들다. 그러다 보면 횡보의 공포가 <laughs> 몰려오는데 횡보만 좀 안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입니다. 내일 장중에 잘 만들면 되겠죠. 잘 만들면 또 올라가겠다는 신호를 또 줄 수도 있고, 그 경우에는 콜 같은 경우는 목표는 바로 직전 고점 여기가 되겠죠. 요 동네. 풋 같은 경우는 요런데 이렇게 그어 놓으면 1차 목표, 2차 목표 이렇게 잡아 놓으면 될 거고.
네, 뭐 오늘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. 요새 뭐 오늘은 사실 콜 보유했던 거 아침에 정리하고 그냥 하루 종일 뭐 진입할 게 없었죠. 그래서 오늘은 뭐 하루 종일 좋은 모습이 나오나 정도만 살피다가 끝났습니다. 끝났고 종가 베팅 조금씩, 아래 위로 조금씩 해놓고 그리고 넘어갑니다. 좋은 모습이 안 나왔으니까 장중에는 굳이 매매를 할 일이 없었다. 네. 아침에 올라갔지만 하락하려고 하는 징후는 어제 있었다. 그거죠. 1분봉 기분 나쁘게, 예, 기분 나쁘게, 아, 이거 여기구나. 기분 나쁘게 여기서 헤드앤숄더 비스무리한 모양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, 예, 잘 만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약간 불안한 징조가 있었기 때문에 올라도 따라가지 않는다. 오히려 내려올 확률이 크겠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풋이 뭐 콜이 빠진다고 해서 풋이 올랐느냐? 뭐 오르긴 올랐는데 <laughs> 뭐 양에 차진 않지요. 예. 네. 이렇게 보시면 아침에 대략 0.5 정도에서 잡을 수 있었는데 결국엔 0.60에서 끝났기 때문에 양에 차진 않습니다. 저점에서 잡는다는 생각은 버리시라고 <laughs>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, 예, 이런 데서 잘 못 잡습니다. 예, 어느 정도 돌아가는 모습이 보인 다음에 잡는 거기 때문에 아침에도 뭐 요렇게 요런 데라도 아침에 조금 뚫어줬으면 조금 넣었었겠죠. 안 뚫었기 때문에 안 넣고 네, 그런 겁니다. 여기도 이 라인을 쳐놓은 이유가 그나마 이렇게라도 쌍바닥을 만들어서 여기라도 뚫어주면 그래도 여기는 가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했기 때문에 선을 그어 놨었지만 뭐 뚫지 않았기 때문에, 예, 장중에는 그냥 진입 안 하고 그냥 결국에는 종가 베팅만 조금 해놓은, 양쪽 다 해놓고 끝났습니다. 끝낼라다가 다시 돌아왔네. 예, 오늘은 요 정도 하겠습니다.
화요일 어느새 1월 7일 8, 9, 10 이번 주 3일 남았군요. 네. 추워진다죠? 수목금 3일 강추위가 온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 모쪼록 건강 조심하시고요. 네, 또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빙판길 운전 조심하시고, 예, 뭐니 뭐니 해도 네, 건강한 게 최고죠. 네, 돈 많이 벌어봐야 몸 안 좋으면 <laughs> 예, 매매를 하루 쉬더라도 예, 달리기를 조금 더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<laughs> 그건 생각만 그렇고 몸이 게을러서 예, 실행에는 못 옮기고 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예, 어쨌든 새해가 됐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해도 행복하십시오. 예, 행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따로 드릴 말씀은 없지만 일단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